자, 조혜림 선수입니다. 목에 파스인가요?
그런 것 같죠.
예.
오, good shot이에요.
오! 자, 경사 따라서 계속 가는데요. 오, 들어갔어요. 이야, 조혜림.
이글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야, 이 어려운 코스에서 지금 이글을 성공합니다.
<laughs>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어, 정말 그림같이 들어갔습니다.
다음은 김지영 선수입니다. 김지영 선수는 오늘 한타를 잃고 있고요. 올 시즌에 지금 상금 랭킹이 팔십일 위입니다. 사실 김지영답지 않은 상반기를 보낸 상황인데요.
남은 거리 백 미터 이내의 샷이었고요.
예.
핀은 중앙 뒤쪽입니다.
어.
오늘 일 번 홀의 핀 위치가 가운데가 가장 높고 핀보다 앞쪽과 뒤쪽이 낮은 경사가 있습니다. 그 세 타를 잃는 선수도 있었고요.
아, 예.
스타트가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김지영 버디 성공. 아, 라인 정말 잘 읽었네요. 이렇게 되면 김지영은 전반에 잃었던 타수 만회했습니다. 이분파. 자, 그리고 지난주에 아, 오래간만에 국내 대회에서 우승 경쟁을 아, 보여줬던 안선주 선수입니다. 마지막 날이 너무 아쉬웠잖아요.
네, 그래도 실력은 녹슬지 않았더라고요.
예.
아, 역시 good shot이에요.
어우, 야. 너무 부드럽게 핀 옆에 붙여놨습니다.
삼 번 홀은 아주 짧은 파포홀이에요. 경도가 단단하기 때문에 샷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죠.
네. 안선주는 삼 번 홀 버디로 마무리. 오늘 두 번째 버디 잡아냈습니다. 일 오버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평소에 제이드 팰리스 컨디션이 <laughs> 아니었죠?
<laughs> 예.
아니죠. 어, good shot.
박현경. 어우, 들어갈 뻔했어요. 확실히 이렇게 페어웨이일 때와 러프일 때 상벌이 정말 명확합니다. 박현경. 아, 앞섰던 샷이 세 번째 샷이 아니고 네 번째 샷이었네요. 김지현 선수인데요. 김지현 선수가 제이드 팰리스가 또 가장 익숙한 선수 중에 한 명인데 올해부터는 이제 한화 모자를 안 쓰고 플레이를 합니다. 오, 방향 좋아요.
어, good shot.
를 기록하지는 못하게 됐는데 본인도 욕심을 굉장히 좀 많이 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삼 연패라는 타이틀이 걸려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죠.
예. 더라고요. 이 대회 역대 챔피언 오지현 선수입니다. 오늘 두 타를 잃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우.
Good shot이죠. 이 코스 자칫 한번 욕심 잘못 부렸다가는 정말 더블 보기가 아니라 뭐 트리플 이상의
당시에 제시카 코다와 함께 기록했던 오지현 선수입니다.
아, 좋습니다.
아우.
핀이 왼쪽 코너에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오 미터밖에 공간이 없어요.
예.
오! <laughs>
어우, 야, 날카로운 샷이 나왔습니다. 전반에는 버디만 두 개 잡았던 황정미가 후반 들어서면서 지금 두 홀 연속으로 타수를 잃었는 시간이 거꾸로 흐르는 것처럼. 예.
거리도 더 늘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황정미 삼 번 홀에서 안타 만회했습니다.
일 번 홀을 잘 넘기고 이 홀이 또 이 번 홀이 어렵거든요.
예.
일 번 홀에서 보기를 하게 되면 이 번 홀에서의 보기 확률도 높기 때문에 타수를 순식간에 잃을 수 있습니다.
자, 루키 손예빈 선수인데요.
어, 좋습니다.
오! 야, 손예빈 선수는 단독 이 위 하민송. 어, 하민송 들어가요.
좋아요. <laughs>
오늘 버디 네 개째 잡아내면서 삼 언더파. 자, 이분파의 김지영 사 번 홀에 왔습니다.
앵글은 가장 좋은 위치죠. 왼쪽 페어웨이에서 오른쪽 핀 공략하겠습니다. 아, good shot이에요.
어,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이 홀은 핀보다 조금 오른쪽으로 가더라도 핀 쪽으로 흐르는 내리막 경사가 있어요.
예.
그쵸. 뭐 멀리 빼낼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예.
어, 제일 좋은 위치에서 아주 좋은 펫 보여줬습니다.
오, 김지영.
너무 어렵지만 정말 너무 컨디션이 좋은 그런 상태죠.
예. 박지영 선수의 세 번째 샷입니다.
오!
페어웨이에서의 샷인데요. 오, 야. 아, 이글 될 뻔했어요. 세컨 샷을 아이언 샷으로 공략하면서 안정적인 위치로 세 번째 샷을 이어갔고요.
클럽 페이스 로프트나 길이를 봐서는 숏아이언은 아니었거든요.
예. 역시나 그린 적중률 올 시즌 일 위다운 날카로운 샷을 보여줬습니다. 황정미 선수는 파포 팔 번 홀에 있습니다. 백사십사 미터 페어웨이에서의 세컨 샷.
이 홀도 페어웨이 굉장히 좁은데 잘 지켰어요. 오!
오, 나이스 샷!
<laughs>
황정미 올 시즌 제이엘피지에이 투어에서 한국인 첫 승 달성한 이민영, 이민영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자, 황정미 앞서 아주 좋은 샷을 보여줬는데 팔 번 홀.
이 홀도 굉장히 긴 파쓰리 홀이죠.
박현경의 티샷. 오! 야, 완벽하게 핀 옆으로 굴러왔습니다.
와, <laughs> 굉장히 긴 파쓰리인데요. 백칠십칠 미터로 플레이.
힘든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안선주 선수는 구 번 홀. 일단은 버디 퍼트이긴 한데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어지는 경사가 꽤 있죠.
예. 거리는 꽤 있는 위치. 아, 그래도 좋은 터치 보여줬습니다.
거리감 아주 좋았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남편이 캐디를 해주고 있네요.
네. 박현경 버디 성공.
핸디캡 일 번 홀에서 한타를 줄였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박현경은 두 홀 연속 버디로 잃었던 타수를 모두 만회했습니다. 이분파.
자, 오늘 첫 이글을 잡아냈던 조혜림 선수의 오 번 홀.
어! <laughs>
오! 여기서 버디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박지영 선수의 버디 시도입니다.
약간 더블 브레이크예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휘어졌다가 마지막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휘어집니다. 들어갔어요.
떨어져요.
<laughs>
까다로운 버디 잡아내는 박지영.
아, 바로 바운스 백에 성공을 했습니다.
예.
강한 스윙이 들어가기 마련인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레이업에도 선수들이 거리 조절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난주 하이원 리조트 오픈 우승자 한진선. 오우, 야. 홀인원 될 뻔했어요.
오늘 파쓰리 방향성 왜 이렇게들 좋아요?
야.
<laughs>
자, 최혜림 선수의 사 번 홀 페어웨이에서의 세 번째 샷부터 보시죠. 어, 최혜림 핀 앞쪽에 잘 떨어뜨렸습니다. 최혜림 버디 성공.
나이스 버디입니다.
네. 지금 이혜원 선수는 오 번 홀까지 오면서 더블 보기가 두 차례 있었거든요.
어.
드디어 첫 버디 신고를 합니다. 스트로크 때 또 뒤에 좀 러프에 좀 걸리는 모습도 잠깐 좀 보였습니다. 박민지는 핀 앞쪽에서 버디 시도.
오.
떨어졌어요. 박민지. 여기서 버디 잡아내면서 이소미 선수의 버디 시도. 자, 들어가면 첫 버디인데요.
아.
어우, 아슬아슬하게 들어갔습니다.
아까 이미정 선수도 똑같이 들어갔었는데요.
예.
유해란의 버디 펫.
오, 유해란 떨어집니다.
어, 좋아요.
한타 줄이는 유해란. 자, 오늘 첫 번째 버디를 팔 번 홀에서 만들어냈습니다.
네.
지은희 선수의 샷이었는데요.
네. 오!
Good shot이에요.
야, 마지막에 또 이렇게 한 방을 보여줍니다.
<laughs> Up and down이 심하지 않기 때문에 백을 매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지은이. 그래도 마지막 홀은 조금은
이소영 버디 펫. 버디 펫 떨어집니다.
아, 이 주 전 우승 이후에 아주 좋은 흐름을 잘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신지은의 세 번째 샷. 어, 너무 좋은데요.
네, 좋습니다.
네.
괜찮아 보입니다.
예.
또 이 제이드 팰리스의 특징이 그린의 이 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지금 유해란 선수 키 높이만큼이나 높은 그런 위치예요.
어. 예.
하지만 약간 또 오르막 경사이기 때문에 선수들에게 큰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음. 유해란? 오.
네.
잘 빠져나왔네요.
사실 소리가 약간 좀 가볍게 맞은 좀 공을 생각보다 좀, 어, 먼저 가격을 하면서 캐리 거리가 많이 나왔는데
네. 네. 박민지 버디펫 떨어졌습니다.
두 홀 연속 버디네요.
네. 박민지.
네, 거의 비슷하다고 지은희 선수가 얘기했어요.
예, 그런 어, 작년 유에스 여자 오픈을 경험해봤던 지은희 선수가 이번 한화 클래식 이천이십이 코스 세팅과 유사하다고 느꼈을 정도로 오, 떨어졌어요.
아, 좋네요.
네.
아, 오늘 이소영 선수 퍼팅감 좋습니다.
네.
이런 데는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박결의 버디펫.
오, 박결 떨어지나요?
어.
떨어졌어요. 장거리 펫 성공하는 박결. 아, 박결도 오늘 첫 버디를 기록하네요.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정말 긴 러프지만 공이 살짝 떠 있는 상태라면 어떨까요?
그렇죠. 그렇게 된다면 아무래도 조금 욕심을 내볼 수 있게 되겠죠.
그렇습니다. 홍정민 세컨 샷. 오, 홍정민.
와, 잘 쳤네요.
야, 네. 지금 홍정민 선수가 보여준 샷이 이번 코스 세팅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페어웨이를 지키게 된다면 십오 번 홀 송가은의 티샷, 오 번 아이언으로 공략을 하겠습니다. 오, 송가은 좋습니다.
네.
네. 송가은 떨어집니다. 버디 펫.
좋아 보여요.
박민지, 어우, 떨어졌어요.
어, 또 들어가네요.
야, 박민지 선수가 중장거리 펫에 오늘 정말 그냥 들어갑니다. 세 홀 연속 버디예요.
네. 보이지 않는 정도로 많이 휘어지는 홀인데 아, 저렇게 라인을 선택하는 것을 어려워하더라고요.
예. 오, 정주리 떨어집니다.
좋아요.
네. 이렇게 선수들이 러프에 공이 빠지게 되면 공을 찾기도 힘들고 찾는다고 하더라도 공이 놓인 위치에 따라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되는 한화클래식 이천이십입니다.
지금 다행히도 이민영 선수의 위치에서는 네, 그렇게 깊게 파묻혀 있지는 않은 것으로 보이죠.
음. 오, 오!
아, 정말 멋진 샷이 나왔습니다.
<laughs> 네. 이민영 버디 펫. 네. 성공했습니다.
네, 러프에서 정말 멋진 샷을 보여줬죠.
아.
어, 네. 조금 전에 잃었던 타수를 만회할 수 있는
네. 김해림.
좋은데 어, 떨어집니다.
어우, 들어갔습니다. 자, 기분 좋게 일 라운드를 마치는 김해림 공동 이 위 이 언더파로 일 라운드를 마무리 짓습니다. 박민지 선수의 방어력이라고 할까요? 네, 침착함이 빛났던 일 라운드였고요. 경기를 마친 유서연 선수가 삼 언더파로 단독 선두로 일 라운드를 마쳤습니다. 조금 전에 경기를 끝낸 박민지와 김해림 선수가 이 언더파 공동 이 위의 이름을 올렸고요. 일 언더파 선수들 이주미, 하민송, 김지현, 홍지원 선수는 공동 사 위.